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일일 금요일 현지 시각 여섯 시 십오 분. 여기는 튀르키예 안탈리아, 앞쪽 바다는 에게해, 에게, 에게해. 네, 지중해인데 원래는 밤새고 지금 일출 보러 나왔는데요. 제가 뭔가를 착각했는 모양입니다. 매번 저기 코니알티 해변에서 저녁 해수욕할 때 해가 뒤쪽으로 지길래, 저쪽 뒤쪽으로 지길래 그러면 네, 바다 쪽 어딘가에서 해가, 아, 코니알티 해변으로 갈 걸 그랬다. 저, 저기는 확 트여서 해 뜨는 거. 근데 지금 떠야 되는데 저기서는 볼 수 있었을래나? 방향이 저쪽 방향. 네, 부그스름하긴 해요. 음, 다음에는 <laughs> 다음에 음, 한 번 더 시도할 수 있을까? 저쪽 방향이 동쪽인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이쪽은 아닌 것 같고 이쪽, 지금 이쪽이 동쪽, 동쪽인 것 같은데 완전히 나무들하고 지형지물로 가려 있어서 여기서는 안 보일 것 같아요. 해 뜨는 거 여기 실수했네. 아, 거기서 마리나 항구에서 자그마치 한 시간이나 기다렸는데 그 시간이면은 저기 가고 남았는데 코니알티 해변 저기 갔으면은 저쪽 뒤쪽으로 해가 졌단, 저렇게 졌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쪽 방향, 여기가 동쪽. 이게, 아, 물론 여기 어, 아나톨리아 반도에서 남쪽이 에게 방향이긴 해요. 하지만은 남쪽이겠죠. 하지만은 이게, 이게 해안선이 이렇게 울퉁불퉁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해안선 위치에 따라서는 이게 바다 방향이 동쪽이 될 수도 있단 말이죠. 즉 코니알티 해변이 그런 것 같아요. 이렇게 꺾여져 있어서 코니알티 해변 뒤쪽이 서쪽이고 그러면은 이쪽이 이제 동쪽이 되는 거죠. 그것만 생각하고 왔는데 제가 여기 저쪽으로 안 가고 이쪽으로 <laughs> 이제 방향이 보니까 반대네. <laughs> 음, 그러니까 시-, 제가 실수를 한 것 같아요. 그럼 다음번, <laughs> 다음번, 다음번, 다음번에, 네, 다음번에는, 네, 음, 한 번 더 밤을 새워서 아주 새벽 일찍 가서 코니알티 해변까지, 여기서까지 <laughs> 한 시간이면 갈 거예요. <laughs> 가서 저기서 이쪽 방향으로 솟아오르는, 떠오르는, 네, 어, 바다를 뚫고 올라오는 해를 본다. 뭐 이런 계획. 어, 네. 아, 이거 왜 이렇게 파리가 많지? <laughs> 죽겠네. 아우, 귀찮아. 파리인지 모기, 파리가 모기 같아, 어떡해. 아, 뭐 그래도 아침에, 음, 맑은 정신으로, 네, 바다도 한번 보고, 여기 절벽도 한번 보고, 절벽이 되게 멋있어요. 여기 절벽이 해식 절벽. 네, 파도가 다 뚫어놨어. 네, 이렇게요. 멋져, 멋져, 아주.
아, 네. 대부분 여기 어, 안탈리아의 해안은 코니알티 쪽 제외하고는 다 절벽으로 되어 있어요. 멋있게. <laughs> 저쪽 다 가봤잖아. 제가 지난번에 영상 남겼죠. 아, 바다는 멋있긴 한데 이쪽이 불죠? 네, 불고요. 동쪽인 모양입니다. 실패.